반주 부탁합니다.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어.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이 노래 아셔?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여야지. 제가 앵콜 안 하셔도 걱정하시지 마라. 여기 저 백일현이라고 내 저 고향 동생이 오늘 안 나오면은 마포를 떠나라. <laughs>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오기는 나왔는데, 하여튼 여기 저 오늘 책임 맡으신 우리 최 회장님 뭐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하여튼 관계자 모든 분들과 노래 3곡 이상 안 하면은 하여튼 좀 골치 아프다 그래가지고 3곡 이상 준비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왜 제일 처음에 나왔느냐? 제가 직업이 뭐죠? 예? 가수가 아니, 참. 탤런트. 탤런트가 뭐죠? 탤런트가 탤런트야? <laughs> 탤런트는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기자를, 배우를 탤런트라고 그래요. 다 아시죠? 그러면 영화에 나오는 배우를 뭐라고 그래요? 영화 배우. 그렇지, 그렇지. 그럼 연극 무대에서 연기하는 사람을 <laughs> 연극, 내가 정신, 아유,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다. 그러면 노래 부르고 연기하고 춤추는 배우를 모르지. <laughs> 잘 모르지. 그런 배우를 뮤지컬 배우라고 그럽니다. 뮤지컬 배우. 아셨죠? 네. 자, 하여튼 배우들도 이런 배우 저런 배우 많은데, 제가 어떻게 하다가 <clears throat> 군산에서 이렇게 서울로 올라와서 보니까 이거 정말 볼 것도 많고 그냥 난리가 났는데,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이렇게 텔레비를 쳐다보니까 탤런트 뽑는다 그래서 딱 가가지고 엉겹결에 탤런트가 됐는데, 가수가 아니고 탤런트라니까 어머니지. 예. 탤런트 하다가 조금 전에 부른 인생을 살살 부르고 있는데, 진성이라는 가수가 묻지 마세요를 다 준 거요. 내가 달라고 온 게 아니고 지가 준 거요. 근데 노래가 이렇게 어머니들이 좋아하시고 어른들이 좋아하시니까 달라고 그러는 거 있죠. 내가 줄놈이요? <laughs> 근데 줘도 소용이 없더라고. 달라고 해서 줬더니 어디 가서 노래 불렀더니 아이고 김성환의 노래를 왜 불러? 그래가지고 혼났대야. 그래갖고 다시 갖고 갔더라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묻지 마세요 하고 인생을 쭉 이제 부르고 다니면서 이제 가수처럼 이제 하고 다니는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따 나오는 임주리 씨 노래 잘 부르고 그냥 얼굴도 이쁜 양반, 그리고 또 이제 젊은 가수들이 막 나오는데 내가 사정을 했어요. 아무래도 조금 딸리니까 내가 아무래도 이제 탤런트니까 조금 딸리, 큰 차이는 안 나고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먼저 부르자. 사정에서 내가 지금 부르는 거니까 그렇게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비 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미리 미리 그냥, 아니 웃을 일이 아니요 진짜. 어느 구름에 비 들었는지 몰라. 예, 모르는 거요. 하여튼 그래서 내가 그냥 제일 먼저 거시기 싸고 거니. 하여튼 그렇게들 알고 계시고, 하여튼 <clears throat> 내가 뭘 오늘 말을 많지? 어저께 먹은 술이 들켰나? 하여튼 묻지 마세요고 인생하고 탤런트하다가 방송하다가 노래 두 곡으로 하니까 여기저기서 불러대고 난리가 났는데 그냥 시간이 없어가지고 노래를 못하는 거 있죠. 부산서 오랴, 광주서 오라 그러고 서울서 부르라 그러고 춘천서 그거 어떻게 맞추고 그걸 못 맞춘다고 그랬더니 부산서 아침에 일찍 부르랴. 그 아침에 부르고 광주에서 낮에 부르고 저 초저녁에 서울서 부르고 춘천에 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부르고 하루에 4번씩 부르고 다니는데 정말 좋아 죽겠더만. 아이고 진짜 아이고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노래 한 곡이 이렇게 뒤집어질 줄 누가 알았어. 아이고 정말 참 예, 좋아 죽겠네라는 말이 이 말인데 하여튼 그렇게들 알고 계시고, 그런데 재수가 없으려고 아따 정말 난리가 났는데 그때 해필이면 백세 인생이 튀어나와가지고 백세 인생이 거기서 나온 거요. 어? 6개월만 백세 인생이 늦게 나와서도 나 못 볼 뻔했어. 나 저 동남아서 지금도 노래 순회 공연하고 댕겨야 돼. 아, 재수없대. 60세의 저 세상에서 데려오면 누가 가겠어요? 안 가지? 못 가지. 젊어서 못 간다고 그러라 이놈아. 어? 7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던 할 일이 아직 많아가지고 뭔 할 일이 많어 70세에. 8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던 뭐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그래?
참, 헤어도 해도 너무하더만. 90세, 어? 알아서 갈 테니까 그냥 재촉 좀 하지 말아라. 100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던, 어? 좋은 날 좋은 시에 지 맘대로 뭐 골라서가. 참. 2절 보니까 뭐 150까지 가더만. 검사가 무진장 심하다는데 자기 마음대로 150에 참 이게 에이, 재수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제가 2등으로 그냥 밀리고 자빠지면서 그냥 이해라니 이 100세 인생 100세 인생만 불러대는데, 아 진짜 약올릅디다 진짜. 뭐 어쩔 수 없지 뭐 좋은 노래니까. 근데 내가 불러도 그 노래는 히트하겠어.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근데 그 노래 외우려고 그러지 마시오. 그 노래 외우다가 쓰러진 양반 여러 봤어. 60, 70, 80, 90 어떻게 외워 그걸. 그거 준비돼요? 아니 100세 인생 준비가 돼. 오케이. 100세 인생 한번 불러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오. 100세 인생 반주 부탁.